저를 따라오세요.
식사합시다.
봉인을 지키는 병사들이 먹혔어요.
샤, 목숨을 내놓으면 지나갈 수 있다.
뱀지팡이는 강력한 마력이 깃들어 있어요.
죽으면 먼 돌아간다. 너는 아무 몰라.
하늘강의 물이 영역을 잃었어요. 그들이 자신들의 사명을 잊었을지도 몰라요. 온 대지가 복수의 불길로 타오르고 있어요. 흑폰원이 봉인을 열었어요. 거대 원숭이와 곰의 싸움은 파멸만 남을 겁니다. 가끔 꿈에서 깨면 다른 세상이 있는 것 같아요.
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.
마음에 빛이 깃들길 바랄게요.
걱정할 시간에 그냥 행동하는 게 좋지.
이 단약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원숭이가 쫓아오니 전 이만 도망가겠습니다. 한 대 맞자.
야, 여길 부숴버릴 거야.
화면을 위로 밀어 탈 것에 탑승하세요. 마음에 빛이 깃들길 바랄게요.
인연이 있으면 결국엔 만나게 되지.
나를 속이는 자는 용서치 않는다. 난 아무거나 부수지 않아.
내가 뭘 어쨌다고 계획대로 되는 게 없네.
내가 환음 때문에 마음이 어지러워지다니.
요즘 세상에 누가 경서를 읽어?
기온에 도전해 숨겨진 신물을 획득하세요. 공허 신물을 수집하면 스킬을 각성할 수 있습니다.
죽음을 자초하라.
사형! 스승님이 요괴에게 잡혀갔습니다.
마음에 빛이 깃들길 바랄게요.
인연이 있으면 결국엔 만나게 되지.
누구세요? 어디서 왔어요?
사람의 감정은 바다보다 얕다.
배고파. 신령대협은 죽지 않아요.